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오늘도 나를 택하셔서 자녀 삼으심에 감사합니다. 자녀 삼으심 안에 선물과 풍성함이 있으며 동시에 결핍과 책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관련 없는 사람을 책망하시는 법은 없듯이 사랑하기에 좋아지길 바라기에 책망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때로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증거가 아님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은 언제나 최상으로 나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음을 믿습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한다고 그 사랑을 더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최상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에 감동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